만약 이러한 통계적 이상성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하나의 수식이 있다면 이는 부정선거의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선관위가 발표한 민주당의 사전선거 득표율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솔선 공식을 통해 복원한 부정선거, 사전선거 득표율입니다. 그래프가 거의 일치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선관위가 발표한 당일 득표, 어, 득표율입니다. 이에 대해 선관위가 발표한 사전선거 득표율에서 솔선 공식을 적용한 조작표값을 빼고 사전선거 득표율을 구하면 이렇게 당일 득표율과 거의 일치하게 나타납니다. 즉 어느 방향에서 검증해도 이 공식에 따르면 대수의 법칙 그 자체는 부정선거가 일어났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아닙니다. 그러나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법원의 판결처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타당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부정해야 되는 증거도 근거가 될 수도 없습니다. 만약 이러한 통계적 이상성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하나의 수식이 있다면 이는 부정선거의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성국님이 찾아낸 공식은 매우 간단하고 단순하면서도 전국의 대다수 지역을 한 번에 설명합니다. 조작된 득표수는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계산됩니다. 선거인수 곱하기 상수 비율 더하기 사전투표율의 제곱. 여기서 선거인수는 해당 지역구에 전체 등록된 유권자 수를 의미하고, 상수 비율은 해당 유권자의 수의 몇 퍼센트를 조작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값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단순히 더하는 값이 됩니다. 사전투표율은 사전투표를 한 유권자의 비율이며 선거 과정에서 사전투표가 마감된 후에 바로 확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전투표율은 사전투표자 수를 그 지역구의 등록 유권자 수로 나눈 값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상대당의 표를 빼앗아오는 빼앗는 값입니다. 빼앗는 표수죠. 따라서 이를 기반으로 특정한 조작을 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공식이 만약 누군가가 사전에 부정선거를 설계해야 한다면 어떤 요소들을 고려할지를 중심으로 구성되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부정선거를 기획하는 프로그래머나 실무자 입장에서 보면 몇 가지 필수적인 요소들이 고려, 고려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지역별 차이에 따라 너무 튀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상수 비율로 간단하게 이를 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실물표 조작은 필요한 경우에 최소한의 조작으로 끝낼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조작 공식은 단순하지만 쉽게 발견되지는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위의 공식을 적용하면 매우 효율적인 방식으로 조작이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충분히 현실적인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조작이 필요한 경우 상수 비율을 조정하여 표 차이를 자연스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투표율이 정해진 후에 추가적인 조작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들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쉽게 적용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들은 지역별로 너무 복잡한 수식을 개별적으로 적용하거나 예외 상황이 많아서 실질적인 조작 과정에서 어려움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솔선 공식은 단순한 공식이고 여기에 제곱항이 포함되어 있어 분석이 어렵습니다. 또 조작의 효율성과 은폐성을 동시에 갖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더해지는 표를 미리 출력해 놓고 사전투표율이 나온 즉시 최종적으로 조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실물표 조작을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조작의 효율성과 현실성을 고려했을 때 현재까지 알려진 방식들보다 더 정교하고 실행 가능성이 높은 방식이라고 판단됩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사전투표율이 비교적 낮았기 때문에 조작을 설명하는 상수 비율이 일반적으로 삼 퍼센트 정도로 가능했습니다. 반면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사전투표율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상수 비율이 일 퍼센트 정도로 조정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공식을 적용하면 선관위가 발표한 사전투표 득표율과 득표수가 거의 완벽하게 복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대 총선, 이십이 대 총선 모두가 이 수식 하나로 상수 비율을 조금 조정해 주는 것만으로 모두가 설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수 비율을 조정을 해서 이러한 조작이 가능한 것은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매우 중요한데요. 클라이언트가 조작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이 지역구는 반드시 우리 당 대표가 나갔으니까 당선이 돼야 된다. 이 지역구는 비록 상대당이지만 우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작을 하지 말아야 된다. 혹은 당선시킬 수 있도록 조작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클라이언트들의 요구에 가장 단순한 조작 방식으로 대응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솔선 공식은 이 상수항을 조정해 줌으로써 매우 단순하고 간단하게 효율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정치적 배려가 현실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 공식으로 전 지역구가 한 번에 설명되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 공식으로 대부분의 지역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설명이 되고 나머지 지역구들은 이렇게 상수항을 조정해 주면은 매우 간단하게 정확히 설명이 됩니다. 그리고 역으로 이렇게 해서 어떤 지역구들이 배려를 받았나 분석을 해보는 것도 매우 재밌고 흥미로운 결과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수식을 적용하면 서울 지역의 모든 선거구에서 선관위가 발표한 사전투표 결과를 한 번에 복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우연이나 자연스러운 통계적 변동으로는 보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가 복원한 값은 선관위 발표값과 오차범위가 일 점 오 퍼센트 안쪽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일 퍼센트 안쪽에서 선관위 발표한 값과 플러스 마이너스로 랜덤하게 정확하게 복원이 됩니다. 여기 서울 전 지역구에 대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선관위가 발표한 민주당의 사전선거 득표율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솔선 공식을 통해 복원한 부정선거, 사전선거 득표율입니다. 그래프가 거의 일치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선관위가 발표한 당일 득표, 어, 득표율입니다. 이에 대해 선관위가 발표한 사전선거 득표율에서 솔선 공식을 적용한 조작표 값을 빼고 사전선거 득표율을 구하면 이렇게 당일 득표율과 거의 일치하게 나타납니다. 즉 어느 방향에서 검증해도 이 공식에 따르면 서울 전 지역이 한 번에 선관위 발표와 일치하는 수준으로 완벽히 복원이 됩니다. 이는 부정의 강력한 증거입니다. 핵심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 하나의 공식으로 거의 모든 선거구의 통계적 이상을 한 번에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인위적인 개입이 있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